안녕하세요 여러분, 박민지입니다. 안녕. <laughs> 오늘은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친구 스마트카라 사백 프로 제품을 제가 약 삼 개월 동안 사용해본 후기와 어, 스마트카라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음식물 처리기를 구매하실 때 꼭 체크를 하시면 좋을 듯한 포인트들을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저희 집은 어, 음식물 쓰레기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집이 아니에요. 저나 오빠나 저녁까지 밖에서 다 해결을 하고 오기 때문에 정말 음식물 쓰레기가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니거든요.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? 아예 음식물 쓰레기가 많이 나오면 그때그때 갖다 버리겠는데 조금씩 조금씩 나오니까 오히려 더 갖다 버리기가 너무 불편한 거예요. 그 조금 나오는 거를 버리려고 밑으로 내려가는 게 너무 귀찮은 거야. 그래서 저희는 항상 좀 모아뒀다가 한꺼번에 버렸거든요. 그래서 뭔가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여름 되니까 벌레도 <laughs> 날아다니는 것 같고 그래서 좀 불편했는데 요 스마트카라를 사용하고 나서부터 제가 가장 편리했던 기능이 채소 전력만으로도 악취와 부패 없이 음식물을 보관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너무 편했거든요. 그리고 사용법도 간단해서 버튼만 탁 누르면 바로 두 시간에서 네 시간 내로 음식물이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좀 모아뒀다가 저녁에 자기 전에 음식물 처리기를 탁 돌리고 아침에 결과물을 따로 버리고 그랬었거든요. 음, 아무튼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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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개월 동안 <laughs> 정말 편리하게 사용했습니다. <laughs> 이번에는 스마트카라 뿐만이 아니라 음식물 처리기를 구매하실 때 꼭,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 체크 포인트 몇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가장 기본적인 기술력이겠죠.
무엇보다 실사용자인 소비자들에게 인정받는 제품. 건조분쇄 음식물 처리기 부분에서 스마트카라가 사 년 연속 국내 판매 일 위 음식물 처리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.
두 번째, 투입 가능한 음식물을 체크해야 됩니다.
예전에는 음식물도 좀 가려서 처리기에 돌려야 된다고 제가 어디서 들은 적이 있는데, 스마트카라는 미생물 방식이 아닌 고온 건조 분쇄 음식물 처리기이기 때문에 기름진 음식, 양념 묻은 음식, 심지어 냉동된 음식물까지 전부 처리가 가능합니다.
세 번째, 이것도 정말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음식물의 부피 감량률 정말 중요합니다.
스마트카라는 수분제로 기술을 통해 수분과 음식물의 부피를 구십오 퍼센트까지 감량을 해주기 때문에 처리 후 가루가 된 결과물을 모아뒀다가 한 번에 버리기 편리합니다.
네 번째, 처리 가능한 음식물의 양입니다.
제품의 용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처리할 수 있는 음식물의 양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스마트카라 사백 프로는 일 회에 이 리터씩 하루 최대 십이 킬로그램까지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음식물이 많이 나오는 가정에서는 정말 편리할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에너지 절약입니다.
스마트카라의 한 달 평균 소비 전력은 사십오 킬로와트로 음식물 처리기 최초로 환경부 친환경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
이상 스마트카라를 삼 개월 동안 사용해본 찐 사용기와 스마트카라 뿐만이 아니라 음식물 처리기를 구매하실 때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 체크 포인트를 공유해드렸습니다. 그럼 안녕!